회사 앞에는 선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고가 났네. 오늘 제가 만날 기자는 이창우 기자인데요. 경제부 소속이 몇 안 되는 후배기도 하고 되게 심성이 <laughs> 바른 기자라서 제가 참 좋아하는 기자인데요. 국장님, 오늘 창우 기자 인터뷰할 건데 기획자시니까 기획의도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음, 음, 음. 기획의도? 그럼 나중에 얘기해도 되나?
난중은 없습니다.
이 기자가 기자 자체에 대해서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자가 뭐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기자 생활을 하고 있는지.
오늘 창우 기자 만날 곳은 바로 경남은행인데요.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예요? 앞이요? 김포?
맨날 김밥만 먹습니다.
진짜 맛집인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주 가는 집인 거예요?
아, 제가 김치볶음밥 또 전문가로서 전문가의 눈으로 혀로 봤을 때,
<laughs> 네. 아, 김치볶음밥의 맛의 기준은 뭔가요?
아, 일단 조금 찰기가 있어야 되고요.
찰기, 윤기,
윤기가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계란을 반숙으로 올려서 톡 터뜨려 먹어야죠.
반숙. 아, 반숙을 안 해주면 약간 근본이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가게에다가 탓하기는 좀 그렇고.
우리 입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저는 2020년 2월 입사니까 2월 10일 입사니까 지금 거의 3년
3년? 벌써? <laughs> 진짜요?
다 돼가는 시기네요.
아, 벌써 그래 됐구나. 첫 기사 자 편집했잖아요. 아마도
첫 기사 뭔지 기억하십니까?
기억은 안 나요.
3년 지나면 이직하고 싶어진다고요. 선배는.
아, 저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회사 뼈 묻을 거잖아요, 우리.
그렇죠.
처음 그럼 입사했을 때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제가 한국 나이로 34살이었습니다.
어,
만으로는 33살.
그동안 뭐 했어요? <laughs>
그동안 방황을 좀 했죠.
방황한 썰 하나 좀 들려주세요.
이것저것 했는데 일단 대학교 졸업까지는 휴학 한 번도 안 하고 쭉 달렸거든요. 쭉 달렸는데 그만 대학원을 가버리는 바람에.
어, 근데 그게 언론대학원이잖아요.
아니에요. 그 전에 제가 역사학과인데 역사학과 대학원을 한번 가서 논문까지 썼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그 전에 또 있었어요. <laughs> 네. 음, 그때 뭔가 목표가 있었어요, 그러면? 대학원 갔던 게.
사실 대학원 갈 때 뭔가 목표가 뚜렷했다기보다는 역사 관련된, 인문학 관련된 일을 좀 하고 싶은데 사실 그때도 철이 없어가지고 뭘 구체적으로 준비하면 이게 된다, 이런 구체적인 플랜을 안 가지고 그냥 갔던 것 같아요.
아, 그때는 기자가 돼야겠다는 꿈은 없었어요. 20대 중반?
<clears throat> 학교 다닐 때 기자? 하고 나중에 뭐가 되면 좋을까 생각했을 때 그런 생각 한 번씩 하니까 기자를 한번 스치게 떠올린 적은 있는데 스치듯. 근데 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게 엘리트들만, 엄청 엘리트들만 하는 그런 직업인 줄 알았어요. 약간 마음에서 좀 멀었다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이제 엘리트가 됐네요.
근데 생각보다 또 그런 건 아니었던.
아니에요.
네.
알아보니까
일단 제가 됐다는 것 자체가 제가 실증했다고 볼 수 있겠죠.
직업이 많은데 굳이 기자가 돼야겠다 생각한 거는 그래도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학교 다닐 때 역사 수업 같은 걸 듣잖아요. 저는 역사학과니까. 근데 사마천 사기 이런 수업을 해주시는, 사기 강독해주시는 교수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린 마음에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쨌든 약간 불굴의 의지로 이제 역사 기록을 남긴 사람인데, 네, 그쵸, 그쵸.
역사의 초고를 쓴다.
너무 멋있잖아요. 1000년 지나도록 계속 사람들한테 회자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뭔가 꼭 필요한 일이라는 느낌이 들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외적인 매력 같은 건 잘 없어가지고 컴플렉스가 좀 있었는데, 그 대신 좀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음, 음.
꿈은 계속 꿔왔거든요. 실천이 뒤따르지 않아서 그렇지. 근데 그래서 사실 대학원도 역사학자라는 약간 막연한 그런 꿈을 갖고.
사마천이 사기를 썼듯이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이 일이 기자가 이제 그걸 쓰는 거니까 그런 거를 기록을 하는 일이니까.
야, 그쵸, 그쵸. 그쵸. 그것도 이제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전 처음엔 기자를 떠올리지 않았는데 어쨌든 사마천도 현실의 일도 이제 썼거든요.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역사학과 가보니까 아, 옛날 일을 파고드는 게 진짜 쉽지가 않구나.
음,
벽을 좀 느끼고 논문을 쓴다는 게 다른 사람이 다 해놓은 것 중에서 안 해놓은 거나 또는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거나 이런 것들을 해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제대로 할 자신이 이제 없어진 거죠.
음,
제가 쓴 주제도 뭔가 사람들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뭔가 소통을 하기에는 너무 협소한 주제고 그냥 제가 졸업 직전에 이것만 쓰면은 기자가 되려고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2014년에 이제 세월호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피자헛에서 배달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갑자기 주문이 뚝 끊겨요. 뭐지 하고 보니까 애들이 뉴스를 틀어서 막 보는데 이제 그 일이 터진 거죠.
음,
그때 임팩트가 좀 강하게 좀 남았고 주문이 보통 끊기지 않거든요.
음. 주문이 왜 끊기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 뉴스 보고 있다는 얘기죠.
아, 피자 먹을 그 정신이 아니라는 거네요.
예. 이제 한 건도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
아, 그 진짜 신기하다.
그런 일이 별로 없거든요.
어,
그래서 전부 다 배달하는 애들이랑 주방에서 피자 만드는 애들이랑 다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그냥 핸드폰만 보고 있고.
음.
아무튼 그쵸, 그쵸.
처음에는 구조됐다 나왔잖아요, 근데. 음,
그 뒤로 약간 기레기라는 말이 생겼어요.
음,
기레기라는 말이 생기고 저도 좀 기자에 대해 갖고 있던 약간 엘리트만 한다, 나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이 거기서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나도 하면은 저렇게는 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생각들이 좀 약간 스멀스멀 이제 생기면서 그때부터 좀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약간 혼자 준비할 자신은 없어서 네.
아,
그래서 대학원 간 거예요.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
맞아요.
네.
네. 제가 나이가 그래도 좀 있는 상태니까 그런 거라도 좀 있으면 좀 입사에 보탬이 되지 않을까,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었고.
음, 그때는 몇 살이었어요? 처음.
들어갈 때가 29살인가? 30살인가? 30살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언론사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쓸 때, 이게 자소서를 쓸 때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내가 왜 기자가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를 하나를 정해놓고 자소서를 막 여러 개 쓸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그게 뭐라고 썼어요? 내가 기자가 되고 싶은 이유.
다양하게 썼는데,
아, 몇 가지 그게 있었어요.
네, 좀 버전이 좀 있었어요.
약간 언론사별로. 음,
솔직한 버전은 이제 제가 나름 이제 저항 정신이 좀 있다. 그 기질을 뭐라고 하죠?
방골기지.
반골 기질 같은 게 좀 있다라는 거를 어필을 좀 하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서 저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영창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썰 많은데?
이제 뭐 선임의 어떤 불합리한 그걸 제가 못 참고 선임과 이제 주먹 다짐을 한 건데, 근데 그걸 쓴 게 참 바보 같았죠.
네, 네.
지금 생각하면. 어떤 조직에서 이제 그런 소요 사태를 일으키는 사람을 <laughs> 좋아하겠습니까?
언론이라도 회사잖아요.
공부하면서 느낀 거는 아, 이게 기자 개인 성향 문제는 아니구나라는 거 이제.
기레기 되려고 기자 된 사람은 없으니까.
그쵸, 그쵸. 아무도 없죠. 근데 어쨌든 회사 성향에 따라서 시키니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건데, 제가 그렇게 전국 떠돌아다니면서 되는 곳에 갔더라면, 어떤 곳에 갔더라면 저도 똑같이 될 수도 있었을 거고.
음, 음,
근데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잡아줬네요.
네.
<laughs> 초심대로 됐네요.
네네네.
일단은.
그래서 저도 뭐 한동안은 좀 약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았고,
이런 기자가 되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옛날에 생각했던 것도 그렇고 그 가치관에 맞는 또 회사를 들어왔으니까 우리 회사가 이제 지역사회에서 기능하고자 하는 그 의미에 맞는 기사를 잘 쓰는 제 역할을 하는 그냥 기자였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냥
어떤 기능을 하는데 우리 회사가.
뭐 우리 회사 사시처럼 약자를 위한다든지, 전체 신문, 전체 언론들이 약간 보수 쪽으로 좀 편향돼 있다든지, 아무래도 약간 자본이 있으니까. 예,
우리 경남 지역 특성도 있고 한쪽에 쏠려 있으니까 견제를
예, 그쵸, 그쵸, 그쵸. 균형추를 맞출 수 있는 역할도 되고, 그래서 묻혀버리는 이야기들을 저희는 또 찾아서 발굴해가지고 또 알릴 수 있고, 제 전공도 있지만 지역에 좀 묻혀져 있는 의미 있는 역사 같은 것도 우리는 주목을 하니까, 우리 회사에서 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저는 그냥 기계처럼 이렇게 묵묵히 수행하기만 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
음, 음, 너무 겸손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치고 너무 잘하잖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뭐 큰 꿈은 없고 그냥 지금 하는 것처럼 뭐 회사에서 시켜서 이제 하는 게 나쁜 거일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그런 믿음이 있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게 하는 회사도 아니니까.
음, 음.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laughs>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이제 경남도민일보에서 앞으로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 후원회원 많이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후원으로 혼내주시기 바랍니다. 후원회원 한 명 늘어날 때마다.